오늘은 수능을 꼭 잘 봐야 되나 라는 주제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아버님은 수능 몇 등급이셨어요?
저요? 자, 구등급이었죠.
어우, 얘들아 아빠 어때?
<laughs>
잘해주시니?
에? 아, 아, 예.
응원보다는 꿀팁인데 막 풀다가 모르겠는 거는 그냥 이 번 찍고 에이 응 하고 과감하게 제끼세요.
평생 동안 대학보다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?
어이, 당연히 돈이지. 그딴 걸 질문이라고 하고 있어.
어우, 아이 그래도 돈이 최고는 아니지 않아.
아냐냐, 돈만한 게 없더라고.
우리 오빠 이빨 다 임플란트예요.
너 몇 살이요? 나 빠른 삼칠이야 임마.
수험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.
예.
급식 드시느라 고생하셨고 시험 잘 보셔서 원하는 학식 맛있게 드세요. 그리고 이제 롱패딩 좀 그만 입으세요.
어허.
펭귄이야 뭐야?
근데요, 사실 대학 가도 잘생긴 게 더 중요해요.
응?
얘랑 나처럼요.
오, 앙 기무띠.
실화.
이따가 끝나고 뭐 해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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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약속 있는데.
예, 빠져들었어.
꽤 괜찮은 놈인데.
저 이따 결혼하기로 했어요.
뭐, 뭐요?
보셨죠? 수능은 몰라도 인생에는 정답이 없어요. 하루만 더 파이팅!